내가 소개시켜줄 여자가 있는데.
한번 만나볼려?
아마 이번에도 안 될 거예요. <laughs> 말이라도 고마워요, 아저씨.
아, 따 날씨 한번 더럽게 좋네.
얼른 장가나 가.
아이고, 하나 해주고 그런 소리 하세요.
그래 뭐. 음. 한번 만나볼까나?
아이고, 정장을 입고 가야지.
어차피 차일 큰데요, 뭐.
집은 자가예요? 전세예요?
아...
월세?
그럼 차는 무슨 차예요?
집은 초가집에 살고요.
초가집 알죠? 초가집. 비 오면 물 새고 호롱불! 네?
차는 달구지 몰고 다녀요.
음.
알죠? 달구지.
이게 친환경이라 기름을 안 넣어도 돼요.
냉장고에 모르고 리모컨 넣고 와서 지금 가봐야 돼요.
아주머니, 일찍 나오셨네요?
웃는 걸 보니 무슨 좋은 일 있구만.
오늘 기분이 좋네요.